자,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늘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 알고 오셨겠지만 오늘은
악필이군요.
예? 악필 속에 명강의가 숨어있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교육 어른 버전을 설명하게 될 1타 강사 꽁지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성교육을 언제 들어보셨었나요?
기억이 안 납니다.
기억이 안 나요? 학생 때 배우지 않았을까요? 중학교?
근데 제가 애가 둘인데 그걸 배워야 하나요?
아, 애가 둘이지만 우리끼리도 서로 이제 대화의 부재도 조금 있고 20대 이후부터 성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모르는 것들이 아직도 많을 것이란 말이죠. 실제로 부딪혀보지 않은 영역들이 무궁무진하게 많기 때문에. 학생분은 남성이시죠?
네.
여성의 몸에 대해서 어디까지 알고 계십니까?
잘 모르는데요.
그래서 필요한 것이다. 영상을 보시는 남성 시청자분도 여성 시청자분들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셋째 계획이 있나요?
아니요?
없는데 내가 왜 그걸 알아야 되죠?
아, 셋째 계획이 있을 때만 혹시 관계를 하실 생각이십니까?
뭐 그렇지 않을까요? 대부분 지금 추세로 보면.
진짜 그거 좀 별론 것 같은데. 아니, 아무리 시간이 부족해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피곤해서 그럴 수는 있겠지만서도
요즘 흘러가는 추세로 보면 그럴 것 같은데요.
빨리 어린이집에 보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럼 셋째를 가질 수
아니, 셋째는. 자, 오늘 수업의 내용이 제가 실제로 만든 W 밸런스 유산균 볼륨 2 리뉴얼 업그레이드 버전에 귀결되는 내용이긴 합니다. 이걸 설명드리기 전에 이거 왜 썼지 이거? 어른의 성관계에 아주 밀접한 여성의 생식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보려고 해요. 제 몸을 제가 열심히 탐구해 가면서 그리고 유산균을 개발해 가면서 아기를 둘씩이나 출산을 했기 때문에 비로소 더 알게 된 내용들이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성의 몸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디게요?
자궁,
여기가 어디게요?
질, 자궁경부,
여기도 질이긴 한데 맞습니다. 여기가 질입니다.
질.
자, 여기서 우리의 그 모든 사랑이 시작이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이 꽃피우는 곳이지 않겠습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생리를 하는 곳이기도 하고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 뭔가 특정한 해프닝이 벌어지지 않아도 여성분들은 자꾸 팬티에 뭐가 이렇게 묻습니다.
근데 사랑은 질에서 시작하나요?
아, 뭐 그냥 대충 이렇게 뭐 대충 그렇게 알아들어.
사랑의 꽃은 질에서 피워지나요?
자꾸 속옷에 뭐 이렇게 묻어나와요. 이게 뭔지 아세요?
냉입니다.
어?
오, 되게 잘하네?
그냥 뭐 왠지 알고 있네.
냉 혹은 분비물이라고 그냥 편하게 얘기를 해요. 사실 어디가 아프거나 문제가 심각하게 있지 않더라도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이제 자꾸 팬티에 이렇게 뭔가 점액질 같은 게 묻어져서 나옵니다. 이게 저희가 그냥 갑자기 그냥 남자들 몽정하고 그런 것처럼 갑자기 흥분해가지고 와! 이렇게 뭐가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배란기, 임신을 할 수 있게 난자가 쉬운 배출이 되잖아요. 그럴 때 우리 몸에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이 슉 증가를 합니다. 그러면서 일어나는 일이 여기 자궁 경부를 막고 있는 점액질, 요게 느슨해지고 콧물처럼 호로로로로 떨어지면서 고속도로처럼 뚫리는 거죠. 그래서 정자가 쉽게 들어올 수 있게끔. 정확히는 배란일 한 2, 3일 전쯤이라고 하는데, 그때 이제 찍. 그래서 가만히 앉아있다 갑자기 아, 이런 경험이 좀 있어요. 여자분들은. 남자분들이 가끔 좀 당황하실 때가 있는데, 생리 시작했어? 뭐 혹은 뭐 그런 밈들이 있잖아요. 갑자기 기분이 좋았다가 갑자기 기분이 나빴다가 뭐 그런 것들의 일환으로 어느 정도 작용을 한다고 봅니다. 본 적 있어요, 여보? 내가 그런 적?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냥 갑자기 딱 기분이 나쁠 때가 가끔씩 있어요.
그럼 뭐 저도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에 갑자기 이렇게 냉이 훅 하고 하면 여기가 이렇게 좀 기분이 나쁘잖아요. 질척거리잖아요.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다가 막 즐거운 일이 있다가도 갑자기 이러면은 이러면서 화장실을 한번 갔다 온다든지, 기분이 그냥 확 나빠져가지고 나도 모르게 말이 좀 세게 나간다든지.
기분이 태도가 되면 안 됩니다.
아, 그건 맞습니다. 저도 굉장히 주의하고 있습니다, 여보. 그래서 여기 이렇게 묻어나는 것을 우리가 분비물이라고 하고, 우리가 좀 건강한 상태일 때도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것이다. 이렇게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냉이 톡톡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연스러운 현상이거든요. 이게 이렇게 되면 이제 아, 임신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구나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 분비물이 색이 진해졌다, 노랗다, 초록색이다, 그린, 냄새가 난다, 스멜, 아니면 이 빈도가 너무 잦다, 하얗게 막 탁하거나 너무 자주 나오면서 오히려 여기가 좀 쓰려, 막 시큰시큰거려, 아니면 막 너무 간지러워, 소양감이 느껴져. 이렇게 되면 질염을 의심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일반적인 분비물이 아닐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그렇게 되면 이제 병원에 가셔서 상담은 한번 해보셔야 된다. 질염에 걸리게 되는 원인이 사실 굉장히 다양한데요. 자, 질염 파트 첫 번째, 뭐 때문에 걸릴 것 같으세요?
질염은 일단 스트레스,
원인! 스트레스에 취약할 수 있겠다. 정답인데? 또 뭐가 있을까요?
위생, 손가락 넣을 거면 손을 씻고 이렇게 잘 하셔야지.
위생,
그 맨손으로 코딱지 파다가 넣고 치킨 묻은 혓바닥으로 양치.
속옷을. 네, 뭐 다양하게 있죠. 관계에서 오는 모든 위생과도 관련이 있다. 방금 굉장히 디테일하게 말씀을 많이 해주셨잖아요.
양치하고 하세요. 양치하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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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요. 만약에 내가 체력이 좀 딸린다, 면역이 떨어진 상태에서 그렇게 성관계를 그냥 편안하게 하셨어요. 근데 그리고 나서 화장실에 가서 소변을 조금 보신다거나 물로 샤워를 좀 깨끗하게 하신다거나 하는 일련의 작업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전에 당연히 시작하기 전에도 깨끗하게 준비를 남자든 남자든 여자든 깨끗하게 준비를 하고 하셔야겠죠. 세 번째 뭐가 있을까요?
영양 섭취.
아, 영양 불균형.
정답이?
정답입니다. 장학생입니다. 장학생. 영양 불균형은 곧 우리의 면역 저하로 이어질 수가 있겠죠. 질염이라고 하는 건 여성의 7, 80%가 걸리는 감기 같은 질환이나 마찬가지예요. 너무나 요도랑도 가깝고 항문과도 가깝고 뭐든지 다 오밀조밀하게 붙어있기 때문에 우리 맨날 앉아있어서 맨날 여기 접촉돼 있고 속옷이 이렇게 딱 붙어있고 마치 무좀 걸리듯이 발 맨날 신발 신고 걸어다니고 땀 차고 막 안 좋듯이 깨끗하게 관리 못하고 성관계 위생이 좋지 못하고 영양이 불균형해서 면역이 뚝뚝뚝뚝 떨어지면 그냥 쉽게 가려워지지, 쉽게 뭐가 더 나오지. 일주일이면 일주일 내내 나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냄새가 진짜 옆에서 맡아도 그냥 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진짜 질염을 의심하셔야 되고 관리를 잘 하셔야겠다. 그런 차원에서 나온 것이 바로 W 밸런스 유산균입니다. 이번에 출시한 게 1년이 벌써 넘었는데 저는 방광염을 진짜 자주 앓았었거든요. 만성 방광염에 거의 도달했다고 볼 정도로 그렇잖아요. 저 맨날 연애했을 때 오줌 싸다 피났다, 결혼하고 나서도 막 새벽같이 병원 달려가서 끙끙거리고 막 항생제 맞고 고생을 그렇게 그렇게 했었던 게 질염이랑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광염은 질염이 걸렸을 때 너무 쉽게 걸린다. 타고 유해균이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마찬가지인 거고, 그런 식으로 제가 아래에 굉장히 문제가 많았어요. 해프닝이 많고 문제가 많고 하다 보니까 평상시에 좋은 홈 케어로 해결을 하고 싶다. 영양제를 챙겨 먹는 건 진짜 너무 많은데 뭐 챙겨 드시죠, 학생분?
저는 비타민C와 비타민d, 칼슘, 철분, 오메가3, 홍삼, 그리고 공진단.
얼마나 뭐가 너무 많아요. 안 그래도 저는 귀차니즘 때문에 영양제를 그렇게 챙겨 먹어야 하는 걸 알면서도 잘 못 먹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그래서 한 알로, 그냥 한 알로 배꼽 아래는 다 케어를 해보자. 그러면서 개발을 했었던 게 바로 이 친구입니다. 나는 왜 이렇게 자꾸 질염에 걸릴까? 나는 왜 이렇게 자꾸 배가 아프고 화장실을 잘 못 갈까? 왜 이렇게 자꾸 방광염에 걸리고 힘들까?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영상을 찍는 겁니다. 제 문제를 제가 스스로 해결하고 싶어서 약 1년 정도 첫째 아기를 임신했을 때부터 이제 계속 먹어가면서 개발을 했어서 메인은 유산균이 베이스예요. 대장에서부터 질, 방광까지 세 가지를 케어할 수 있게끔 나온 통에 이제 핑크색으로 만들어진 W밸런스 유산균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가 17종으로 특허받은 유산균주들만 가득가득 모아서 가지고 왔고, 건강한 여성의 질에서 유래한 그런 유산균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이라는 유산균이 있어요. 질 환경의 밸런스를 좋게 만들어주는 유산균 중에 하나죠. 빠른 질내 환경도 개선하고 높은 확률로 질에 정착을 하고요. 유해세균의 증식도 억제하는, 그래서 항균 효과까지 있는 그런 성분을 꽉꽉 채워 담았다. 그래서 실제로 도움을 준다. 자, 그래서 제가 질 유산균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왜 대장까지를 언급을 하느냐. 대장에 우리 몸의 면역의 7, 80%를 담당하는 유익균들이 서식을 하고 있어요. 사실상 대장을 먼저 챙겨줘야 우리가 건강한 면역 체계를 좀 더 오래 유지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대장부터 일단 신경 쓰자. 1일 1쾌변을 목표로 만들어진 유산균이고요. 질의 건강까지 개선을 할 수가 있게끔 나아가서 방광까지 부원료 크랜베리를 집어넣었기 때문에 점점 이제 중첩이 되면서 방광도 튼튼하게 만들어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멈추지 않죠. 비타민d, 아연, 셀렌 등을 집어넣어서 우리 몸의 전체적인 면역 밸런스를 좀 더 올려주려고 노력을 했고, 그게 첫 번째 나왔던 W밸런스 유산균. 근데 이번에 여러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게 시중에 막 유명한 브랜드를 통해서 나온 것도 아니고 오로지 제가 만들고 싶은 제품이어서 이제 으쌰으쌰 해갖고 만들어낸 건데 품절이 나서 진짜 입소문으로만 타고 타고 DM으로 진짜 너무 이거 사고 싶다, 너무 좋았다, 우리 엄마도 갱년기 어머님도 너무 좋다고 하셨다, 딸들도 이거 먹고 이제 분비물이 좀 줄어들고 생리통도 좀 줄어들어서 너무 좋았다.
영양제가 너무 많으니까 이것저것 먹는 일이 너무 힘들어져 그것마저 방치해버리고 증상이란 증상 다 도지던 때 마침 꽁지님이 개발 참여 중인 영양제 소식이 들려서 너무너무 기대했는데 매일 꼬박 챙겨 먹고 있는데 일단 방광염 증상은 쏙 들어갔어요. 너무 신경 쓰이고 불편했었는데 없어지니까 진짜 살겠더라고요. 20년 동안 변비가 항상 따라붙어 살아왔었는데 제가 이 영양제를 먹고 매일매일 변을 보러 가지 뭐예요.
품절이 나는 바람에 진짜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된 김에 조금 더 능력치를 업그레이드 해보자. 그래서 이번에 시즌2 볼륨 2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만들었습니다. 이번엔 그래서 뭐가 더 추가가 됐냐면, 힌트! 내가 맨날 한 달에 한 번씩 너무너무 힘들어 했었던 게 뭐지?
아, 힌트 주지 마. 진통제를 넣었구나.
근데 좀 비슷한 접근이긴 했어.
그러면은 마약을 넣어서.
아니, 이 양반이 진짜 무슨 마약을 집어넣어. 그럼 나 잡혀가 철컹철컹해. 자, 생리통에 좋은 거.
설탕.
아, 기분이 좋아지긴 하지. 설탕 대신에 좀 비슷한 느낌의
아, 알룰로스.
<laughs> 이노시톨이라는 걸 넣었어요. 여성의 PMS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임신의 확률이 높아지게 해주는 성분이기도 해요. 근데 이게 원래 오리지널에서도 들어가 있긴 했어요. 정말 소량 넣었었는데 PMS가 줄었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너무 신기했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배합을 어떻게 했길래 도대체. 원래 넣었던 함량의 5000%를 넣었어요. 50배. 이노시톨 추가를 제대로 했습니다. 하나 더, 저희 남편도 챙겨 먹고 있는 마그네슘을 넣었어요. 제가 이제 항시 영양제에 미쳐있는 성분 두 가지가 유산균과 마그네슘이지 않습니까? 여기에도 마그네슘을 넣었습니다. 이 친구도 매일 먹어야지 그 효과를 발휘한다고 하는 정말 우리 몸속에 중요한 성분 중에 하나예요. 근육을 좀 편안하게 이완을 시킨다든지 스트레스를 좀 낮춰주는 릴렉스. 정말로 이전에는 캡슐 안에 약간 그 흔들흔들 하면 이렇게 비는 공간이 좀 꽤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거의 그게 없는 꽉 채운 수준으로 꽉꽉꽉꽉 좀 더 자신 있어졌달까? 이 통도 특허받은 통이어가지고 이번에도 편안하게 실온 보관하실 수 있게 나온 거고요.
질문 있습니다.
네.
유산균은 입구멍으로 들어가서 똥구녕으로 나올 텐데 어떻게 질로 들어가죠?
예. 근데 이런 질문을 댓글로도 한번 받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썼습니다.
예? 당신이었어? 설명을 드려보자면, 우리가 당연히 유산균은, 대장 유산균은 먹으면 당연히 대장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가니까 거기서 캡슐에서 짠 하고 녹아가지고 유산균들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정착을 하는 건 맞죠? 그건 맞겠죠. 대장에서 그러는 일은 사실 확실해요. 근데 그 유산균, 질 유산균은 도대체 똥구멍으로 나오면 그냥 푹 하고 변기통으로 내려갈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질 속으로 들어가느냐. 저도 그게 사실 혼자 생각했을 때 그러게 어떻게 그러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유산균들이 속옷에서 논대요. 볼일을 우리가 보잖아요.
그런다고 이게 100% 다 완벽하게 알코올 뿌리고 뭐 해가지고 <laughs> 소독해갖고 맨날 막 그렇게 하는 게 아닌 이상 잔여 유산균들이 요 밑에서 우리 속옷 안에서 같이 놀다가 이렇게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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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런 원리라고 하더라고요. 오죽하면 질염이 진짜 심했을 때, 진짜 이거 안 먹고 버티다가 되게 시큰시큰해졌을 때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시큰시큰했을 때 팬티 속에다 이 캡슐 3분의 1만 뜯어가지고 솔솔솔 뿌려봤어요. 근데 바로 다음날부터 이상 아무 일이 없었다. 근데 이건 저 혼자 스스로 임상을 해본 거니까 정 급하신 분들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재밌는 실험 중에 하나겠다. 급하신 분들은 막 두 알씩 하루에 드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워낙에 질염이 좀 심각하거나 좋지 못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두 알씩 챙겨 드시고 후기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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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주셔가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계적으로 유산균을 잘 만드는 3대 기업이 있어요. 다니스코라고 하는 곳에서 직접 공수를 해가지고 제작을 한 겁니다. 이게 새롭게 업그레이드 출시가 돼서 성분들이 조금 조금씩 더 추가가 된 것들 때문에 가격이 살짝 조정은 있지만 이번 꽁지 마켓을 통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기존 할인율에서 2% 더 깎았습니다. 이번에는 선착순 200분에게 단 한 개를 사도 꽁지 제작 메쉬망 파우치 준비를 했고, 메쉬망 파우치 속에는 추첨 10분께 저희 사이트에서 현금처럼 쓸 수 있는 5만원권 쿠폰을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또 떨리네요. 이번에 새롭게 업그레이드를 해서 출시를 하는 것만큼 여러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전보다 더 즐겁고 건강하고 편안한 아랫도리 삶을 누리시길 바라면서 오늘 강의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것. 우리 분비물은 건강해서 나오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으로 심각한 너무 수시로 나오는 질 분비물, 냄새, 컬러, 가려움, 시큰함 이런 것들이 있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치료를 하시고요. 식습관, 면역, 위생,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꾸준히 신경 쓰시고 요 유산균 챙겨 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빨이 W밸런스 유산균이라는 건가?